수시 한 4개 연속으로 광탈했을 때 울었잖아요.
안녕하십니까. 2023학년도 정시모집 서경대학교 최종 합격한 예경수입니다. 수시 때는 단국대학교 예비 2번, 인하대학교 예비 3번 나왔고, 정시 때는 서울예대 최종 합격했고 서경대학교 최종 합격했습니다. 처음에 합격한 거를 선생님과 함께 확인을 했는데요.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되게 떨고 있었는데 통과라는 글자를 선생님께서 확인하시고 다 같이 와 하면서 기뻐가지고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비대면 학교 3개가 첫날에 바로 한꺼번에 나와가지고 그때 조금 1차적으로 힘들었는데, 그래도 대면 학과에서 면접 때 좋은 결과가 있어가지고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 했는데 <laughs> 합격이 안 됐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학원 본관에 가가지고 그냥 조용히 앉아 있었는데 선생님이 조용히 안아주셨습니다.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빨리 다음 걸 준비해야지라는 마음으로 최선이 안 되면 차선으로 가라고 많이 말씀하셔서 최선이 안 됐으니까 차선을 준비하자, 이 마인드로 계속 다음 거 했던 것 같습니다. 서경대 1차 때는 질문하실 때 저한테 되게 관심 있게 느끼시는 것 같고, 제가 마지막에 되게 진짜 바보처럼 그냥 웃었어요. 그랬더니 또 교수님들도 되게 같이 웃으시면서 천천히 얘기해도 돼요, 평소에도 그런 성격이신가요? 뭐 이러시면서 분위기는 좋았던 것 같은데, 2차 때는 생각보다 형식적이었다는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좀 걱정을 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가 나와서 <laughs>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유연기를 제가 종합연기를 가지고 가서 종합연기랑 제시대사 2개만 했었는데, 천하에 둘도 없는 미친 폭군으로 기록할 테지. 그걸만 하고 나오니까 제가 어떻게 봤는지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1차 때 합격을 할 거라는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합격을 하게 돼가지고 2차를 가게 됐어요. 근데 2차 때 교수님께서 저한테 장난을 치셨거든요. 막, 아 그거 옷 그럼 안 빨고 갖고 온 거예요? 막 이런 장난도 치시고, 아 그럼 서경대 가겠네, 우리 학교 왜 썼어요? 막 이러면서 장난을 쳐가지고 안 될 줄 알았어요. 근데 <laughs> 감사하게도 붙여주셔서 정말 기분이 좋았었습니다. 제가 이 코리올라누스라는 인물을 초반에는 제가 화만 계속 냈었어요. 그때는 좀 질린다라는 생각이 좀 있기는 했었는데, 나중에는 좀 다양한 버전으로 만들기도 하고 비대면 버전하고 막 하니까 코리올라누스가 싫다보다는 애착이 더 가가지고 막 연인 사이 같은 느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교수님들도 그 자리에 섰을 때 제 연기를 평가하는 것보다는 보여주러 가는 거니까 긴장하지 말고 면접할 때도 좀 자기 걸로 가져오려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인원이 다른 대형 학원보다는 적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1대1로 정말 많이 매치를 해주세요. 1대1로 그냥 부탁만 하면은 언제든지 수업 바로 해주시고, 그게 연기뿐만이 아니라 특기 같은 거에서도 바로바로 그냥 봐주시고, 또 연기쌤이 특기를 봐주실 때도 있고 같이 의상을 의논하셔서 하는 것들이 한 명 한 명을 전부 다 집중적으로 코멘트를 해주시니까 그런 점이 되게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입시가 <laughs> 솔직히 안 힘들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굉장히 힘들 거예요. 하지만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의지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힘들다고 막 끙끙 앓고 있기보다는 선생님이 힘들다면은 뭐 실장님이나 친구들한테 꼭 얘기를 해서 그거를 꼭 풀어가지고 다음 걸 준비하는 게 저한테는 가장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진짜로.
화이팅!